사랑으로 하나 되는 세상. 안녕하십니까. 저는 킨더아바 유치원 루소반 이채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킨더아바 유치원 루소반 심혜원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삼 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화요일 공수 인사
감사하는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감사란 움을 느끼고
음을 그 마음을 표현하는 것. 감사란 우리 동네를 깨끗하게 청소해 주시는 분께 느껴지는 고마운 마음.
우리
의사 선생님에게 감사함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어른이나 어린이들에게 아픈 거를 치료해주고 빨리 낫게 해줍니다.
어, 맞아요. 의사 선생님이 어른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를 치료해주고 건강하게 어, 해주는, 도와주시는 분이죠?
나는 선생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많은 것을 가르쳐 주시기 때문입니다.
아, 그랬구나. 선생님은 너희들이 이렇게 좋은 가르침으로 어, 바르게 자라는 것이 오히려 정말 더 감사하답니다. 바르게 잘 자라줘서 고맙습니다. 그럼 우리 아나운서는 커서 어떤 직업을 가진 멋진 사람이 되고 싶은가요? 왜 그런가요? 저는
저는 요리사가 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친구들에게 맛있고 건강한 음식을 해주고 싶습니다.
와, 선생님도 채원이가 만들어주는 맛있는 요리 먹고 싶은데요? 와, 기대가 됩니다.
저는 경찰관이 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을 도와주는 히어로가 될 수도 있겠구나. 여자친구도 경찰관 될 수 있어요. 그 용기를 응원할게요.
지금까지 아나운서 이채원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아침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선생님 정말 깜짝 놀랐어요. 채원아. 채원이 이렇게 멋지게 잘할 줄 몰랐어요. 우리 채원이 직접 해보니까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와, 이렇게 초등학교 가서도 씩씩하게 발표할 수 있겠죠? 와, 우리 대단한 도전을 한 우리 채원이에게 칭찬! 간지간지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나운서 심혜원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아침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보니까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선생님은 너희들 이렇게 마이크 들고 이야기하는 모습만 봐도 너무 사랑스러워요. 그렇게 사랑스러운 모습 잊지 말고, 잊지 말고 우리 학교에서 더 멋지게 지내세요.
잘했어, 잘했네.
자, 잘했습니다.
정말 정말 잘했어.
와, 역시.
멋지다, 멋져, 정말 정말 멋지다.
멋져, 그럼.